안녕하세요 형님들. 이 캐릭터 지난번에 소개 한번 시켜드렸던 캐릭인데 가격 다운돼가지고 다시 나왔어요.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 캐릭은 고객번호 없는 구글 캐릭이고요. 레벨은 팔십육 레벨에 이십육 점 삼 퍼센트 캐릭입니다. 장비는 아, 비각인 구 엘름의 축복, 각인 팔 아칼, 각인 칠 신간로브, 뭐 이런 아이템은 제가 따로 말씀드리지 않을게요. 비각인 사 금날 있으시고요. 오티에 오 경갑, 추고푸기 칠 검기, 그리고 쌍축 사 용반, 그리고 일 민룬에 육 회복인장, 육 수호인장, 그리고 엘릭은 사 엘릭에 하프 엘릭이 팔 엘릭입니다. 스킬에서는 게일, 스트라이크 에로우, 뭐 이글아이 스피릿 이렇게 있고요. 엘브니더도 있습니다. 엘브니더 스피릿이랑 에, 뭐 엘마나 이런 전설 스킬은 따로 없으세요. 변신입니다. 변신에서는 전설 변신 가레질리언이랑 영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개, 영변이 열일곱 개고요. 희귀에서는 뭐 진데스, 진다엘, 리델 있으시고요. 그리고 컬렉션은 십칠 퍼센트 등록률에 완성률 십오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문양은 아홉 번에 에바 아홉 번에 다섯 시, 파그리오 여덟 번에 다섯 시, 마프르 열 번에 여섯 시, 타이아 여섯 번에 네 시에서 한 칸 더 갔고요. 그랑카인 여섯 번에 네 시 한 칸 못 왔고요. 아이나사드 여섯 번에 네 시입니다. 이 캐릭 그리고 제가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 영변이 세 장 있어요. 한 장 더 모으시면은 전변 도전 가능하고요. 인형에서도 영인이 일곱 마리 있고 뭐 다골이 있고, 하지만 지금 세 장, 영인 세 장, 영변 세 장, 중복으로 이렇게 세 장 세 장 있으십니다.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해요. 소우성은 파이어붐까지 하셨고 밑으로 지금 세 번 도전하셨어요. 이 캐릭 기존에 칠백만 원에 올라왔었는데 지금 이번에 오백오십만 원으로 가격 하향해가지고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. 뭐 오백오십에 하셔서 이거 세 번 영변 하나 해가지고 뭐 드슬 뽑으시거나 컬렉도 엄청 올라가겠죠. 그리고 인형에서 이거 해서 얼려를 뽑으시면은 또 엄청 올라갈 겁니다. 구글이고 고번도 없기 때문에 정말 크게 메리트 있는 캐릭이라고 생각해요. 오백오십만 원 좋은 가격에 나왔으니까 관심 있으신 형님들은 많이 우측 하단에 카톡으로 연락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